한국 시각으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육일 유럽축구연맹은 이스탄불 튀르키예에서 이십이 이십삼 시즌 유럽 챔피언스리그 조 추첨식을 진행했습니다. 한국의 손흥민이 속해 있는 토트넘은 D조에 추첨이 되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 스포르팅 리스본, 올랭피크 마르세유와 같은 조에 묶여 비교적 쉬운 대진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토트넘은 삼 년 만에 챔피언스리그 무대로 복귀했습니다. 십팔 십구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사 위를 차지하며 챔피언스리그 출전권을 얻었고 이후에는 유럽축구연맹 유로파리그와 유로파 컨퍼런스리그에만 참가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시즌 안토니오 콘테 감독의 지휘 아래 리그 사 위를 기록하여 꿈의 무대 챔피언스리그 진출 티켓을 얻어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참가를 앞둔 토트넘은 올여름 이적 시장에서 활발한 영입을 진행했습니다. 무려 일곱 명의 선수와 계약했습니다. 이 중 데스티니 우도지를 제외하고 최전방 공격수인 히샬리송과 미드필더인 이브 비수마를 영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좌우 측면을 담당할 이반 페리시치, 제드 스펜스 그리고 센터백에는 클레망 랑글레와 백업 골키퍼인 프레이저 포스터는 올 시즌부터 함께 시작하였습니다. 챔피언스리그 조 추첨을 앞두고 이 포트에 속했던 토트넘은 일 포트에서 강팀들을 피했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레알 마드리드를 비롯해 바이에른 뮌헨, 파리 생제르맹과 같은 조에 편성되지 않았습니다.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팀 프랑크푸르트와 한 조에 속했지만 비교적 수월한 상대임에는 분명합니다. 미국 데이터 전문 매체 파이브서티에이트에 따르면 토트넘은 십육 강 진출 확률은 칠십육 퍼센트였습니다. 특히 조 일 위로 그룹 스테이지를 통과할 가능성이 사십팔 퍼센트나 됐습니다. 또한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에서 우승할 확률은 삼 퍼센트였습니다. 전체 팀들 가운데 구 위로 우승 후보와는 다소 거리가 멀었습니다. 영국 기브미 스포츠 역시 비슷한 견해를 내놨습니다. 매체는 토트넘을 다크호스로 분류했습니다. 우승 후보 일 순위는 파리 생제르맹이 꼽혔습니다. 다음으로 우승 가능성이 높은 팀들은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맨체스터 시티, 리버풀, 바이에른 뮌헨 등 전통 강호들이 꼽혔습니다. 그 다음 토트넘과 에이씨 밀란이 다크호스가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 매체는 토트넘은 최근 큰 진보를 이뤄냈다. 누구도 그들을 이기기 쉽지 않을 것이다. 토트넘은 수비가 탄탄하며 손흥민, 해리케인, 데얀 쿨루셉스키로 이어지는 초호화 공격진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챔피언스리그에서 한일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같은 조의 프랑크푸르트는 지난 시즌 유럽축구연맹 유로파리그 우승팀 자격으로 올 시즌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출전 자격을 얻었습니다. 프랑크푸르트에는 가마다 다이치와 하세베 마코토 등 일본이 자랑하는 미드필더 두 명이 포진하고 있습니다.
손흥민과 두 일본 선수의 한일전은 분명 부담스러운 요소입니다. 하지만 현재 프랑크푸르트가 이십이 이십삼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세 경기에서 이 무 일 패를 기록하며 리그 십오 위로 밀려나 있습니다. 특히 홈 개막전에서는 바이에른 뮌헨에 일 대 육으로 대패하기도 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가 지난 시즌의 경기력을 보여주지 못한다면 토트넘을 위협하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프랑스 리그 일의 강팀 올림피크 마르세유가 있습니다. 올림피크 마르세유는 올 시즌 리그 일에서 이 승 일 무로 삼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지난 시즌 포르투갈 프리메라 리그에서 이 위를 차지한 스포르팅 리스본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스포르팅 리스본에는 일본인 미드필더 모리타 히데마사도 있지만 카타르 월드컵에서 한국과 맞붙을 우루과이의 베테랑 수비수 세바스티안 코아테스도 있습니다. 한편 김민재의 나폴리는 아약스, 리버풀, 레인저스와 A조에서 십육 강 진출권을 두고 싸우게 됩니다. 김민재도 챔피언스리그 무대에서 제대로 자신의 수비력을 점검받게 되었습니다. 리버풀에는 모하메드 살라와 다르윈 누네스 등 최고의 공격진이 포진해 있습니다. 특히 카타르 월드컵에서 맞붙게 되는 우루과이 대표팀의 주전 공격수로 자리할 것으로 보이는 누네스와 김민재의 맞대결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 유럽 내에서 센세이션을 불러일으킨 아약스 역시 만만한 상대가 아닙니다. 레인저스 역시 까다로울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레 나폴리의 십육 강행 확률은 사십 퍼센트로 낮았습니다. 더불어 조에서 삼 위를 할 확률이 삼십사 퍼센트로 가장 높았습니다. 일 마티노, 잔 루카 디 마르지오 등 이탈리아 언론들은 이십칠 일 일제히 여름 이적 시장 마감을 닷새 앞두고 최근 몇 시간 동안 호날두가 나폴리로 이적할 수 있다는 루머가 돌고 있다면서 호날두 에이전트 호르헤 멘데스는 빅터 오시멘이 포함된 거래를 위해 나폴리와 맨유 사이의 접점을 찾으려 노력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이 거래가 성사될지는 미지수입니다. 당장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약된 오시멘 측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오시멘 에이전트 로베르토 칼렌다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진행 중인 협상도 이적도 없다. 오시멘은 나폴리 선수이며 감독 및 동료들과 함께 자부심을 느끼고 우승하길 원하며 나폴리와 함께 챔피언스리그를 뛰고 싶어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시멘 측은 일단 이런 루머 자체가 선수 당사자가 모르는 상태에서 나왔다는 점에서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호날두가 나폴리 유니폼을 입게 된다면 이번 여름 이적한 김민재와 한솥밥을 먹게 된다는 점에서 한국 팬들에게는 또 다른 관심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기를 바라며 이 채널을 위하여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신다면 항상 든든한 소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